비가 막 왔었거든요. 비가 와서 좀 타격을 입은 파빌리온들도 많이 있었는데 저희 거는 막 빨래가 돼가지고 <laughs> 정말 뽀송뽀송하게 전시를 했었고, 뭐 이게 학부생 포트폴리오 중에서 마지막인데 삼 학년 때 거고요.
빨리 <laughs> 깨끗해지고, 어. 예.
요거는 좀 이론 위주로 진행이 됐던 프로젝트예요.
음,
그래서 제목은 리볼루션이라고 해서 이제 리모델링 프로젝트였는데 그 건축물의 생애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고 다시 새롭게 진화할 수 있는 방식이 뭐가 있을지 건축물이 그런 거를 고민하면서 진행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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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사이트가 어디예요?
사이트 이거는 인천, 인천 팔부두에 있는 곡물 창고인데요.
어, 어.
요 오른쪽 사이트 다이어그램에서 보시면 요 박공으로 된 길쭉한 건물이 저희 대상지였는데, 이 건물은 정말 예전에는 곡물 창고로 쓰이다가 이제 곡물에 대한 수요가 점점 떨어지면서 이제 부두로 곡물이 안 들어오게 되고 그러면서 버려진 그런 공간이죠.
이거요? 응. 아, 아. 응. 어. 이거, 이건 뭐예요?
이제 요거는 제가, 요거는 인포그래픽인데, 네, 맞아요.
약간 가계도 같네요.
그래서 가운데가 생물의 시초라고 봤을 때 그 생물이 뻗어나가면서 다양하게 분화되는 것들을 이 포트폴리오의 가장 큰 컨셉으로 제시를 했어요.
어. 어. 오.
그래서 이제 오른쪽 다이어그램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리자면, 네.
예.
이제 이 건물 주변에는 공업단지가 있어서 인부분들이 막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인부분들이 막 일을 하시는 그런 context가 있고, 또 부분적으로는 여기 항구에 어, 중국인 보따리 상인들이 막 들어와요.
음. 음.
시기별로 판매를 하러.
음.
그런 context도 있고, 그리고 이, 위쪽에는 여기, 여기죠.
음.
여기에는 차이나타운이 있어서 관광객들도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이고, 그리고 이 하부에는 월미도에 이제 관광객들이 뭐 불꽃놀이 같은 거 하러 분기별로 방문을 하는 게 특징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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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거는 이 사이트에는 굉장히 많은 유저들이 각자 다른 주기로 이곳을 방문한다.
음. 음.
이거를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음.
그래서 이 각자 다른 니즈를 어떻게 만족시켜 줄 수 있을까, 이 건축물이.
음. 음.
저 다양한 유저들의 니즈를 모두 만족, 만족시켜줘야 이 건물이 버려지지 않고 오랫동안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건축물의 생애를 이 그래프로 좀 표현을 해봤는데, 이 맨 위에 보시는 게 이제 건축물의 생애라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시공이 되고 중간에 뭐 증축이 되고 수리가 되면서 형태 변화는 조금씩 생기겠지만 사실 사회적 요구의 변화에 크게 대응하고 있지 못하고 생각을 했어요.
음.
건축물은 굉장히 solid한 그런 구조물이니까.
음. 그쵸.
근데 이제 반면에 이 두 번째 그래프는 생명체의 진화에 대한 그래프인데, 생명체는 뭐 외부의 자극이 들어왔을 때 그 자극을 이겨내기 위해서 진화를 하잖아요.
음.
모습을 변화하잖아요.
아, 그쵸.
그러면서 생존해 나가고 결국에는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게 되는데, 이 그래프와 건축의 그래프를 섞어서 건축물이 외부의 자극이 들어왔을 때 마치 생명체의 진화처럼 모습을 바꿀 수 있으면 오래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를 제시하고 싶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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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제한 이 아래쪽에 이제 오버래핑된 그래프들이 제가 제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건축물의 생애 그래프인데, 맨 위에 빨간색 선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지어지고 나서 버려졌지만 과거에는, 현재에는 이 줌인해 봤을 때 뭐 사회적인 변화가 있을 때 계속 조금 조금씩 변화를 하는 거죠, 건축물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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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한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마치 하루가 될 수도 있고, 하루에도 몇 번씩 모습을 변화해서 사람들의 요구에 하나하나 다 맞춰줄 수 있는 네, 그런 건축물이 되어야 이제 리모델링 같은 게 이루어지지 않아도 건축물이 계속 오래 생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음. 유연하게 대응하는. 어. 음. 음.
그래서 요 간- 단면에서 보시면 여기에 곡물 창고 때부터 존재하던 그런 야드 크레인이라는 게 상부에 매달려 있어요.
요거요?
요, 여기 밑에 요거, 요거요.
이거, 이게 뭐예요?
크레인인데 이제 과거에 곡물들을 퍼담으려고 네, 네, 요, 요거 보시면 되겠죠.
아, 이거 집게 그런 거구나. 아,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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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구나.
네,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곡물들을 움직이는 그런 크레인이 내부에 존재하는데, 저는 이 건물이 생명체처럼 외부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을 하려면 생명체들은 외골격이 바뀌게 되거든요.
예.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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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화를 할 때 가장 큰 요소가 뭐 예를 들어 날개가 달린다든지 지느러미가 생긴다든지 그런 외골격의 변화가 생명체의 수명을 연장시켜 주는데, 이 건축물도 외골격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으면 좋겠다.
응. 네. 어, 어, 어. 응, 응, 응,
그래서 첫 번째로 가져왔던 게 이 크레인의 재활용이에요.
응,
크레인이 어떤 컨테이너 같은 공간을 수직, 수, 수직적으로 움직여주면서 뭐 일 층에 있던 컨테이너가 이 층에 zoning할 수 있게 되고, 뭐 때로는 사람을 옮겨주는 엘리베이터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제안했던 게 그 바닥에 레일을 깔아서 레- 컨테이너를 수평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구조체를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
응. 이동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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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 건물에 컨테이너라는 공간이 수직적으로 수평적으로 모두 이동하면서 뭐 그룹핑 돼서 큰 공간이 됐다가 또 개인적으로는 쪼개져서 뭐 작은 원룸 호텔이 된다든지 그런 거를 제시, 제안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어요.
응, 응,
그래서 저 실제 컨, 컨테이너도 이 인천 부두에 굉장히 많은 컨테이너들이 버려지거나 사용되고 있거든요.
응,
그래서 그런 것들을 건물 내부로 끌어들어오게끔 그렇게 구상을 했습니다.
응, 응,
그래서 이 하부에는 그 컨테이너들이 움직일 때 사람이 느끼는 심리 변화나 몇- 어떻게 쌓였을 때 어떤 공간이 될 수 있는지를 일단 좀 텍스트로 정리하는 그런 다이어그램인데, 이 뒤편에서 좀 형태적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응, 응,
그래서 이제 이 윗부분에 있는 sitemap이 이제 여러 가지 유저들이 이 곳을 한- 방문하고 있다는 걸 간단하게 보여주는 거고요.
응, 응,
그리고 요 밑에는 크게 크게 두 가지 크기의 컨테이너들이 쌓이고 이제 나열됐을 때 어떤 공간이 될 수 있는지를 좀 스터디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어요.
응, 응, 응,
그래서 뭐 이런 조합이 있을 때 부분적으로 큰 테라스가 있는 호텔이 된다든지, 아니면 공연장이 된다든지, 아니면 비마기가 있는 외부 공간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면서 프로젝트 진행하게 됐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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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컨테이너를 어떻게 쌓느냐에 따라서 지붕 있는 공간이 될 수 있고 테라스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 하부에는 이제 그런 단면적으로 좀 스터디를 한 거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요 긴 단면을 보셨을 때 이 철골 구조물에 이제 가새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이 가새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은 이제 컨테이너의 이동이 제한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곳에 화장실이라든지 욕실 같이 이제 좀 solid한 움직이지 않는 컨테이너들을 배치하게 됐습니다.
아, 음, 음, 음,
그래서 요 컨테이너의 기본 타입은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원룸형 오피스텔이랑 비슷한 타입으로 존재하게 되고, 그래서 실제로는 캡슐 호텔 같은 느낌으로 존재를 하고, 그리고 부분적으로 유저의 니즈에 따라서 그 캡슐 호텔이 일 층에 있을지 이 층에 있을지 삼 층에 있을지 테라스가 있을지 아니면은 외부에 있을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할 수 있게끔 그런 아이디어를 좀 제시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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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모델도 좀 conceptual하게 만들었는데 사람이나 컨테이너나 그런 움직이는 요소들은 빨갛게 표현을 하고 움직이지 않는 요소들은 투명하게만 표현을 하면서 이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이것도 돈이 좀 많이 든 모델인데 사실.
어. 이거 골판지 이걸로 컨테이너 많이 표현하더라고요.
네, 네.
레이저 커팅할 때 돈 많이 드셨죠?
네, 그리고 아크릴 자체도 좀 재료가 좀 비싸기 때문에 좀.
근데 이렇게 얇게 레이저 커팅하면은 얘가 휘지 않아요?
근데 투명 아크릴을, 어, 레이저 그 방향을 좀 레이저, 레이저 커팅되는 순서를 좀 면밀하게 스터디를 하면은 한 번에 다 안 자르고 일 차, 일 차적으로 자르고 이 차적으로 자르고 그리고 삼 차적으로 마지막에 떨어질 수 있게끔 자르는 거를, 네, 이렇게 긴 부재를 한 번에 다 자르면 따라서 휘거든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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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게 하면 안 휘어요? 어, 어, 뭐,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쓱 하고 좀 쉬었다가 쓱 하고 좀 쉬었다가 마지막에 싹 자르게.
네, 네. 네, 맞아요.
그럼 안 휘어요?
네.
너무 신기한데? 저 이거, 와, 진짜 죽을 뻔했는데, 이거 피느라고. 어, 지- 진짜 잘했다. 음, 이거 재료비 얼마 들었어? 레이저 커팅비까지 다 해서.
이것도 거의 한 오십만 원 정도 되죠. 육십만 원 정도.
<laughs> 삼 학년 프로젝트죠?
네.
뭐 엄청난 투자를 하셨네, 진짜.
저 만들어서 많이 후회했어요.
<laughs> 거의 졸작, 졸작 수준의.
<laughs>
근데 이거 만들고 나면 너무 예쁘니까 좋겠다.
네. 근데 좀 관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음.
이제 평면도인데 이제 위에 보이는 이 긴 건물이 이제 메인 건물이고 거기에 컨테이너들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아, 어. 음. 음.
그리고 이 하부에 점선으로 돼 있는 애들은 이 컨테이너들이 나와서 뭐 외부 활동을 하거나 외부의 공연장이나 플랫폼을 만들어줄 수 있다. 그리고 그것들이 waterfront까지 앞으로 나오면서 뭐 예를 들어 내가 혼자 숙박을 하는데 그냥 내 앞에 바로 바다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 음.
그러면 이렇게까지 컨테이너를 땡겨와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음.
이제 화장실이나 그런 설비가 필요한 공간들은 움직이지 않는 곳에 위치하게 되고, 그래서 요건 좀 이런 드로잉 많이 하면서 진행했던 프로젝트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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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좋네요.
그 exploded diagram을 해서 좀 그 레일들도 좀 층층이 쌓아서 일 층에만 있는 것들이 아니라 이, 삼 층에도 좀 짧은 레일들이 있어서 뭐 컨테이너를 수직 이동할 수 있게끔 그런 걸 보여주고, 그 뒷부분에는 뭐 녹지 같은 게 있어서 다양한 공간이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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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waterfront에는 뭐 공연장 같은 게 됐을 때 여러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된다.
음. 음. 음.
이런 가능성을 좀 보여주면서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이것도 이제 위층 도면들이고요.
음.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파트 원이 이제 끝났고, 어, 파트 투는 General Idea of Context네요.
네. 네, 이제 이것도 똑같이 재고인데 요거는 간단한 공모전 했던 파트고요.
음.
그래서, 어, 이때도 사실 제가 대단한 개념이라기보다는 그냥 맥락에서부터 많이 아이디어를 얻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다 싶어서 이제 context라고 이름을 붙이게 됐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요거는 그 씨티알에서 오상훈 교수님이랑 했던 프로젝트인데, 그 지금 서울시청 앞에 도시건축박물관 있잖아요.
음.
낮은 건물.
예, 예.
거기에 서울마루 공모전 제일 처음 했을 때 시도했던 공모전이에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아쉽게 당선되진 않았지만, 그래서 여기에 저희가 제시하고 싶었던 거는 파빌리온이 그냥 파빌리온으로만 존재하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어, 어. 음.
그 사람들이랑 그냥 소통할 수 있어야 되고 인터랙션이라는 그런 상호작용이 활발히 일어나야지 이 파빌리온이 도시를 변화시켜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형태적으로만 보면 이 우산 형태를 가지게 되는데 이제 이 하부에 무게추가 있어서 사람이 많이 앉으면 우산이 넓게 펴지고 사람이 안 앉아 있을 때는 우산이 완전 접혀서 그냥 구조체로만 존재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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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이 우산의 원리를 좀 스터디한 그런 것들이고요.
아, 편리듯이. 어.
그리고 이 하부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무게를, 무게추들이 있어서 사람을 앉는 게 어떤 스위치가 돼서 우산을 펴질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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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좀 상호작용, 실시간으로 상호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좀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좋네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앉아 있을 때는 우산의 그 천이 하부까지 쭉 내려와서 넓게 펴지는 모습.
음, 음. 아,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서 뭐 버스킹을 할 때 뭐 음향 장비 같은 것도 올려놓으면 그런 것들이 또 무게가 나가니까 또 넓게 펴질 수 있겠죠, 더.
응. 아, 음.
이제 요 옆에 다이어그램에서는 사람이 없을 때는 이제 천, 천막이 위까지 올라가서 그냥 철골 구조물로만 존재하다가 이제 사람들이 앉으면서 조금 조금씩 펴지고 이제 그런 모습들을 제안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이게 좀 mega structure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이렇게 가-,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당시에.
이거 아래쪽은 뭐예요?
이 아래쪽은 도시건축 전시관이 그냥 그대로 건물로만 존재하고,
아, 아, 도시건축권 전시관 위에다가 그거 하는 거 그거구나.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공모전인데 요거는 이제 친한 형이랑 같이 두 명이서 참가해서 엘에이치, 엘에이치 대학생 주택 공모전 거기 참가했던 작품이에요.
음. 음. 음.
주변의 맥락들이 철물점들이 되게 많고, 철물점에, 어, 사람들이 뭐 컨테이너를 갖다 놓고 공간을 개조해서 쓴다든지, 이제 공간을 개조한 거를 또 옆에 있는 철물점들이랑 공유해서 쓴다든지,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좀 특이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 공유지와 사유지의 경계를 좀 다시 생각해보자, 그런 주제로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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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에 따라서 아니면 어떤 공간의 성격에 따라서 색상 오버랩하는 이런 다이어그램 많이 <laughs> 옛날에 많이 했었죠.
네, 필요한, 맞아요. 저도 되게 많이 애용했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이건 어쨌든 이제 공동주택 아파트 공모전이었는데 오 개층 정도 되는, 그래서 이제 구조, 주거는 제일 일반적인 형태로 존재를 하되 이제 공유 주방이나 공유 오피스 같은 것들을 그 복도에 있는 포켓에 막 넣어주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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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빨간 부분들이 좀 공유로 쓸 수 있는 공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어, 어떤 스페이스 프레임들도 만들어줘서 이제 사람들이 뭐 파티션 같은 걸 만들어서 실내 공간을 좀 확장해서 쓴다든지, 아니면은 그 스페이스 프레임에 뭐 빨래를 넣는다든지 집 옥상에서 이제 다양하게 뜯어, 뜯어내고 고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부여해주고자 좀 진행했던 프로젝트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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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이것도 루미온으로 했던 건데 이땐 좀 많이 잘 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렌더링을.
이거 사 학년 때 하신 거죠?
이거 삼, 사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사 학년 일 학기 때였던 것 같아요.
어. 음.
근데 그때 이제 공동주택이라는 프로젝트를 처음 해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되게 어- 난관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뭐 단위세대 같은 거라든지. 근데 그래도 뭐 잘 마무리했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제가 사 학년 마치고 이제 교수님이랑 좋은 기회가 있어서 학생들이랑 방글라데시를 방문해서 그 방글라데시에 있는 학생들이랑 팀을 맺어서 방글라데시의 도시 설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어요.
어,
대학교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디하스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교수님이 이제 매년 학생들 몇 명을 select해서 같이 외국에 가서 외국 학생들과 조인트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하는 그런, 네.
어. 아, 그런 게 있어요? 지금도 있으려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잠시 중단됐는데 아마 다시 하실 예정이라고 들었어요.
아, 맞네. 아, 오. 너무 괜찮다.
네. 그래서 저는 방글라데시를 방문했는데 사실 쉽게 가볼 수 있는 나라는 아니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음, 음,
근데 되게 좋은 경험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완전 개발도상국이어서 마치 진짜 과거에 우리나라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도 많이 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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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도시 지도를 보시면 뭔가 블럭 같은 게 안 나눠져 있고 막 빠르게 되게 진행된 프로젝트들도 많고 엄청 밀도도 높고 되게 특이했던 도시였던 것 같아요.
야, 씨. 대박이다. 어, 이거 봐. 어. 이쪽은 뭐예요?
그쪽은 아마 국회의사, 국회의사당이나 방글라데시 그런, 네, 네, 맞아요.
아, 약간 그런 시설들. 이게 사람 사는 곳인가 보다. 이게 다.
그 골목골목이 정말 복잡하고 보차 분리도 안 돼 있고 그리고 심지어 릭샤라고 하는 그런 자전거가 다니거든요.
어, 응, 응.
그 요- 여기 보시면 요게 다녀요.
이거요, 이거? 응.
그래서 골목이 안 그래도 좁은데 사람의 <laughs> 자전거에 뭐 자동차에 오토바이에 정말 혼잡 그 자체거든요.
이거 신기하다.
그래서 그런 곳을 좀 깔끔하게 해주는 그런 도시 설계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음. 여기는 며칠이나 가셨어요?
한 이 주 좀 넘게 한 십육 일 정도 갔던 것 같아요.
재밌었겠다.
네, 관광도 하고, 근데 가서도 막 밤새 설계를 했던 기억이.
이거는, 여, 여기랑 여기는 뭐예요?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
이제 여기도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해서 학교나 그런 좀 부자들이 짓는 건물들은 정말 으리으리한데 좀 빈민층이 사는 집들은 정말 샌드위치 패널로 겨우 버티고 있는 그런 집들도 많이 있었어요.
진짜?
네.
야, 여기 봐.
정말 복잡하죠. 딱 봐도 이런 바자르 같은 야, 야외 상인들도 안 그래도 좁은데 다 나와서 물건 팔려고 있거든요.
이 차는 어떻게 가요?
다 이렇게 아름아름 가요. <laughs> 심지어 신호등도 없어서 정말 혼잡 그 자체였어요.
와,
근데 근데 그런 와중에도 저희 사시는 분들은 되게 잘 피해 다니고 되게 그들만의 삶을 영위하고 있는 게 정말 신기하고, 그리고 저도 한 열흘 정도 있으니까 적응이 돼가지고 <laughs> 거기 방글라데시 친구들이랑 잘 헤집고 다니고 되게 재밌었어요.
신기하다. 어, 아, 그렇죠. 이거 봐. 재밌다. 과일.
네, 정말 이렇게 저렇게 팔아요, 정말. 되게 충격적이었던 기억이 염소가 이렇게 가게에 있어가지고 귀엽다 이렇게 염소 봤는데 이제 다음날 고기가 돼서 이렇게.
음. 음. 어머.
<laughs> 충격적이었던 기억이 있어요.
충격이다, 진짜. 야, 골목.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종교가 있어서 특정 시간이 되면은 다 하던 건 멈추고 이제 기도를 드리는 그런 시, 시간을 갖거든요.
음, 음. 어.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사원들도 많고 그 사원에 들어가기 전에는 항상 발을 씻어야 되는 그런 관습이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 특이한 문화가 있었던, 있어서 되게 재밌었어요.
어. 야, 재밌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자전거들이 주차할 데가 없으니까 사실 퇴근하실 때는 그냥 그때그때 다른 데다 그냥 주차를 하고 가세요.
어.
저렇게 건물 포켓에. 근데 저런 것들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저것들도 다 저분들의 사는 방식이겠지만 좀 보기 안 좋을 수도 있고 또 혼잡을 유-, 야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런 것들을 조금씩 해결해 주자 이런 데서부터 많이 아이디어를 가졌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 sitemap에 빨갛게 표시한 골목이 굉장히 혼잡한 도로인데 저기에 그 혼잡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내보자 생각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이 방글라데시라는 도시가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하다 보니까 좀 잘 사시는 분들 집은 담으로 다 둘러싸여져 있어요.
아, 진짜?
그래서 골목이 막 담으로 둘, 담, 담의 연속이에요.
아.
담이었다가 담이 아니었다가 뭐, 네, 네.
아, 이, 이런 거?
그런 것들도 좀 아이디어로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잠깐만, 이거 지도 어떻게 그리셨어요?
지도는 이제 거기 방글라데시에 있는 학생분들한테 도움을 받아서 거기는 또 이제 거기들만의 시스템이 있으니까 네.
아, 또 있구나. 나, 나름의, 어, 우리 지적 편집도 있는 것처럼.
네, 네. 그냥 그 콜라주를 하는데 뭐 그런 저희가 새로운 공간을 제안한다기보다는 그 담에 작은 구멍을 뚫어서 앉을 수 있는 벤치가 된다.
음. 음.
아니면 담에 작은 화단을 만들어서 좀 그냥 골목의 분위기를 환기시켜준다.
음, 음, 음.
뭐 이런 아이디어로 좀 접근을 했어요. 뭐 새로운 걸 지을 공간이 아예 없으니까 도시에 의도적으로 작은 포켓들을 만들어서 잠시라도 거기서 앉아서 쉰다든지 아니면은 상인들이 잠깐 들어가서 판매를 한다.
음, 음, 음. 음. 음.
아니면 자전거를 잠깐 댈 수 있는 그런 포켓들, 그런 것들이 오히려 이 골목을 살려줄 수 있고, 또 완전 다 부수고 새로 제안을 하면 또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의 문제가 많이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최대한 살리면서 그런 포켓들로 이 혼잡을 해결해주자, 이 아이디어를 생각했어요.
음. 음.
그래서 요것도 이제 그런 단면들인데 위에서 보면 뭐 예를 들어 이런 구멍을 뚫어서 거기에 물건을 보관한다.
어.
아니면 구멍을 뚫어서 거기에서 뭐 식물을 키운다.
음.
아니면 구멍을 뚫어서 뭐 닭을 키운다.
음.
닭장처럼. 그런 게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아, 이런 거.
네, 그런 제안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좀 간단간단하게 제안을 하게 됐고, 그리고 마지막 뭐 큰 포켓에는 뭐 수직적으로 이런 자전거 주차를 만드는데, 근데 이게 또, 또 재밌었던 게 저 자전거 뒤에 그림이 굉장히 화려하게 그려져 있거든요.
음. 아, 이거 <laughs> 주차. 음. 네.
근데 이제 그게 저 나라에서는 하나의 아트인 거예요. 그래서 박물관 같은 게 따로 없고 그냥 저 자전거 뒤에 자기 작품을 하는 게 박물관에 출품하는 느낌인 거죠.
아. 오.
그 작가들한테.
음.
그래서 저런 좀 정돈된 주차 타워를 만들면 그거 하나가 박물관이 되는 거예요.
아, 요렇게.
네.
오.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좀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겠죠?
음, 이게 이제 새로 쌓은 주차장인 거죠.
네, 네.
아까 이거 자전거 이름이 뭐라 그랬죠?
릭샤라는 자전거예요.
릭샤.
릭샤. 네, 되게 특이한 문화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같이 협력했던 그 방글라데시 친구들이 있는 대학교거든요.
야, 대학교는 되게 좋아 보이네.
유에이피 네, 교육시설들은 되게 세련되게 지었더라고요.
야, 어, 위에이피는.
유에이피라는 대학교에 이제 중정에다가 이제 했던 걸 좀 전시하는 그런 기회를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외국인 친구들도 사귀고 좀 다양한 도시에 와서 새로운 프로젝트도 해보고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
오, 신기하네. 이건 진짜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심지어 그 루이스 칸의 국회의사당도 실제로 들어가서 막 관람했던 되게 기억이 있어요.
응. 어, 너무 좋다.
교수님 덕분에. 그리고 네, 이제 퍼스널 워크이죠.
이거 이제 파트 쓰리. 퍼스널 웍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자화상 프로젝트인데 이것도 실제로 모형이에요.
음.
여기에 모형 만들어서 이제 학교에 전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었는데, 근데 이것도 꽤 컸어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오, 육십 센티미터 됐던 것 같아요.
아,
자화상의 주제가 Mobility and 저 Elasticity라고 유연성과 그 움직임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보는 그런 프로젝트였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얼굴의 파편을 분해해서 재조립했을 때 어떤 표정을 내가 지을 수 있는지 다양하게 보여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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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두울 때랑 밝을 때를 또 반으로 나눠서 어두울 때 짓는 표정, 내 기분이 안 좋았을 때 짓는 표정과 뭐 기분이 좋을 때 짓는 표정이 또 따로 있고, 뭐 이런 걸 통해서 이 그림 한 장으로 제가 지을 수 있는 감정이나 표정을 한 번에 표, 표현해보고자 했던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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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마음 맞았던 친구들이랑 쭉 진행했던 프로젝트인데 재료에 대해서 좀 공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Material Laboratory라고 해서 재료 연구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게 뭐라고 읽는 거예요? 아, 엘이구나, 이거.
네.
근데 왜 소문자 엘이네요?
네, 엠에이비, 네, 네.
아, 그래서 M, A, B, 아.
어, 저도 순간 되게 왜, 내가 왜 저렇게 썼지 이렇게. <laughs> 그래서 저는 좀 플라스틱이나 이런 가공품들 위주로 공부를 해서 약간 이북 형식으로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를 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제 넣게 됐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요거는, 요거는 이제 저 말고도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뭐 콘크리트나 뭐 유리, 뭐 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실제로 공부해보고 그 공법이나 아니면 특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지 이런 거를 공부해서 서로 의견 공유하고 또 교수님한테도 보여드리고 이러면서 건축 재료에 관해서 좀 많이 공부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제가 했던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도 정말 다양한 플라스틱들이 있고 플라스틱으로 어떤 공간감을 낼 수 있을지 어떤 입면을 만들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좀 스터디하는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뭐 플라스틱 병을 재활용한 벽돌 이런 거라든지 뭐 아니면은 이거는 패브릭을 마치 옷감처럼 만들어서 그런, 그런 제, 그런 가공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도 좀 스터디해서 이런 것들 만들어 봤다는 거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음. 오. 음. 되게 많은 일을 하셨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 단국대학교에서 매년 진행하는 프로젝트인데 저도 거의 기획 일원으로서 참여를 했던 건데 고등학생들을 학교에 초청을 해서 짧게 건축이 뭔지 같이 공부해보고 그리고 고등학생들한테 파빌리온 같은 거를 설계해 줄 수 있는 그런 겨-, 기회를 주는 거예요.
네. 우와.
그래서 고등학생들이 팀이 돼서 저희가 뭐 예를 들어 학교의 기숙사 앞에 어떤 파빌리온을 지었으면 좋겠는지를 주제로 내면 고등학생들이 팀을 이루어서 그 기숙사에 가서 뭐 아이디어를 공유해보고 그리고 저희가, 저희가 거기에 뭐 보물처럼 유저 시나리오 같은 걸 막 숨겨놔요.
응, 응, 어. 어.
그럼 고등학생들이 가서 그걸 찾아서 열어봤을 때 뭐 예를 들어 등굣길이 너무, 하굣길이 너무 어둡다 이런 아이디어를 읽고 그런 거에 착안을 해서 파빌리온을 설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날에는 발표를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야.
이제 손으로 직접 그려서 고등학생들, 고등학생분들인데, 네.
음. 음. 신기해라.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의 기획단으로 참여해서 좀 그런 교육 관련된 일도 좀 했다, 이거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게 아키트리라 써 있는데 여기 뭐예요?
네. 이때 트리 하면은 보통 꿈나무 같은 그런 뜻으로 쓰였고, 여기서는 아키는 이제 건축으로 해서 고교생 진학 워크숍, 건축 캠프 이런 거 참여했다는 거.
아,
근데 이것도 매년 저희 학교에서 하는 건데 되게 능력 있는 친구들도 많이 기획단으로 참여해서 고등학생들한테 진짜 열정적으로 건축이 뭔지 알려주는 정말 괜찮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어, 재밌다.
저는 진짜 한 번밖에 참여하지 못했는데 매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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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이쪽으로 지나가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실제로 건축 쪽으로 진학하시는 분들도 많고 고등학생분들이 실제로 저희 학교로 오는 사람들도 있다고 알고 있어요.
어, 어, 신기해라.
그리고 이거 마지막에 우하우스 했던 건데, 이거는 제가 저학년 때 했던 거여서 막 디자인에 크게 관여하지는 못했고 막 그냥 시공 위주로 좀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
음,
선유도 공원에 이제 설치를 하게 된 건데, 네, 그래서 뭐 재-, 재생 가능한 건축 같은 아이디어로 진행을 했는데, 저희는 저 비계 같은 걸로 구조를 만드는데 저 비계도 실제로 시공하시는 분들한테 빌, 네, 빌려온 거예요.
아, 이거 선유도에 있을 때구나. 어, 어, 응, 응. 이거 쓰던 건데?
그리고 저 청바지는 이제 안 맞는 청바지들을 모아서 학교에서 그런 걸로 내부 공간을 만드는 그런 프로젝트였어요.
아, 친구들 거 모아서요?
네.
<laughs> 진짜?
네.
<laughs> 너무 웃긴다.
네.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몇 개 있는데, 하나는 또 비가 막 왔었거든요.
음,
이제 전시하는 도중에.
음.
근데 이제 비가 와서 좀 타격을 입은 파빌리온들도 많이 있었는데 저희 거는 막 빨래가 돼가지고 <laughs> 정말 뽀송뽀송하게 전시를 했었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저 비계는 이제 시공 현장으로 돌아가고 저 옷감은 어떤 디자이너 분이 활용하고 싶다고 하셔서 정말 그냥 드렸어요.
빨리 <laughs> 깨끗해지고, 어, 어. 어머,
그래서 철거 비용도 없었고 폐기물도 아예 없어서 뭐 비록 그렇게 보기에는 좀, 너, 좀 허름해 보일 수도 있지만 주제에 좀 부합하게 했던 프로젝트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대박. 어, 너무 신기하다. 공사 아저씨한테 빌려온 것도 신기하고, 어, 어떻게 빌려왔대요?
네, 맞아요. 제가 빌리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좀 컨택을 해서 어떻게 빌려서 설치를 했어요.
어? 신기한데?
네, 그래서 좀 폐기물 하나 없이 끝냈던 점에 있어서 되게 아, 건축물이 이렇게 다 돌아갈 수도 있구나 이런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야, 음. 아, 아, 너무 좋네요. 이게 딱 마지막인 것 같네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끝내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포트폴리오 끝까지 잘 봤고요. 마지막 장에 아까 그 연락처하고 이메일도 있는데 혹시 궁금한 거 있거나 하면은 이메일 주시, 드리면은 답변도 해주시나요?
아, 그럼요. 제가 아는 한에서, 제가 아는 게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아는 한에서 연락드리고.
네. <laughs> 어, 그러면 그 혹시 인스타그램 운영하는 거 있으세요?
네. 아, 저 인스타그램은 따로 운영하지 않고요. 그냥 이제 이 포트폴리오나 작업했던 것들 Issuu나 Behance에 자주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쪽에서도 다시 보실 수 있게.
링크는 유튜브 정보란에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그 건축학과 학생들한테 한마디 해주는 뭐 이런 게 있는데 주, 준비하실 게 있을까요?
네네. 어, 저는 학교 다닐 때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밤새고 고통스러웠던 추억들밖에 없는데, 네, 그런 경험들이 있어서 지금 좀 제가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실제로 회사 생활하고 이러면 되게 재밌는 일도 없고 힘들 때도 더 많이 있는데, 그때 또 이제 학교 다닐 때 생각을 하면 또 재밌었고 진짜 열심히 했고 배운 것도 많았고, 그래서 좀 지금 좀 힘드시더라도 잘 참고 좋은 경험으로 남기시면 그게 그 기억이 평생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네요.
음. 학교 다닐 때가 제일 재밌었죠, 진짜.
네, 맞아요. 힘든 것도 있었죠. 그때, 그 당시에는 진짜 이거 언제 끝나나 싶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일 재밌었던 시기였지 않나.
학생 때는 큰 걱정 없이 살았어도 되니까 뭐, 그쵸.
네, 네.
졸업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삼 년 됐죠, 삼 년. 제가 십구 년도에 오 학년 마치고, 이제 이십 년도에 졸업을 한 거니까.
얼마 안 됐네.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DMP 소개하거나 또 다른 콘텐츠로 인터뷰할 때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